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임세휘 목사입니다.
새날을 주신 하나님
반갑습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건강하게 잘 보내셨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오늘도 푸른 말씀 잠깐 쉬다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역자들 얼굴도 보고 싶고 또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이제 사모했을 거라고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멘? 예, <laughs> 아멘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보고 또 함께 나눌 말씀을 보니까 좀 엉뚱한 장소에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 그들을 택하시고 고통과 압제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이 약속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이들을 옮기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는데요. 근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들이 지금 와 있는 곳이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어디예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러니까 두 달하고 한 육십일 일, 육십이 일 정도 됐다는 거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애굽을 빠져나와서 두 달간 죽기 살기로 이동을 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지금 도착한 곳이 자기들이 그토록 꿈에도 바라던 가나안이 아니라 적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이 아니라 시내 광야였다는 거죠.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한 땅도 시내 광야가 아니라 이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었어요. 또 이 성경 지리를 우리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요, 홍해를 건너서 위쪽으로 쭉 걷기만 하면은 도착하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내 광야는요, 홍해를 건너서 밑에 쪽으로 계속 이동해야 되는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방향을 잘못 들으셨나? 하나님이 방향을 좀 착각하셨나? 어? 목적지가 여기가 아닌데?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가나안 땅에 인도하기 전에 이 시내 광야에 인도한 것은요, 반드시 그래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율법을 주시고, 두 번째, 언약을 세우시고, 세 번째, 성막을 짓게 하셨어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 광야에 인도하시고 세 가지를 그들과 함께 하시는데, 첫 번째는 율법을 주시고, 두 번째는 언약을 세우시고, 세 번째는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이 세 가지는 공통적으로 무엇과 관계 있냐면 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는 것은 이들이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하나의 장치고요. 또 언약을 세우고 성막을 세웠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종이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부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약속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장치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빨리 목적지에 이들을 갖다 놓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들이 자기가 누, 누구인지, 자기의 존재가 무엇인지 정체성을 바로 세우길 원하셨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빨리 가는 것, 남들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것, 남들보다 단시간에 성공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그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는지 거기에 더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더 점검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그리고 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쉬운 말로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내가 너희들 얼마나 사랑하냐면 애굽 사람들의 손에서 너희를 구원하였고 또 독수리가 날개를 팔, 팔짝 펴가지고 보호하는 것처럼 너희를 보호하였다. 너희 그거 다 봤다. 그거 기억해라. 잊지 말아라. 오늘 이 약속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모든 것이 나 여호와의 것인데 너희가 다른 무엇이 아니라 그냥 내 말만 잘 듣고 내 말에 순종을 하면은 너희는 이 모든 민족들 중에서 내가 자녀 삼아줄 거고 내가 백성 삼아줄 거야. 너희는 내 거야. 다른 거 너희가 할 거 없어. 그냥 내 말에 순종하기만 해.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너희가 그대로 행동하기만 하면 돼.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복음 아닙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인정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남들보다 잘 나가라고 말합니다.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 가라고 말합니다. 또 남들보다 빨리 성공해야 인정받는다고 말합니다. 남들보다 외모도 좀 잘생기면 좋고, 외모도 좀 아름다우면 좋고, 또 자산도 많으면 좋고, 남들 보기에 그럴싸한 삶을 살아가야 그것이 성공한 삶이고 그것이 인정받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그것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요, 너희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 그거 상관없어. 너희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빨리 올라가는지 그거 상관없어.
나는 그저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말에 순종하는 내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위로로 다가오길 바랍니다. 무한 경쟁 사회를 살아가면서 남들보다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고 또 우리 자녀를 보았을 때 남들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고 다른 아이는 부모님들이 이것저것 다 지원해줘가지고 이 아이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데 우리 아이는 지원해줄 여력도 없어가지고 우리 아이만 뒤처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과 순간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어야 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은 빠르게 가는 것, 더 먼저 가는 것 원치 않으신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며 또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를 끊임없이 곱씹어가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빨리 성공하는 삶, 그것이 아닙니다. 목적지까지 남들보다 빨리 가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언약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더 관심 있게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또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 내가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더 잘나고 남들보다 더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에 목표를 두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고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